어, 여기 이제 배를 탔던 곳에서 이 블루카를 불러주네요. 여기 삼십 바트에 간다 그러니까 이때 오 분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이게 왜 있나 했더니 여기 신한금융 이번에서 천이백 명이 와서 투어를 하고 갔다 그러네요. 안 됐는데 파란 차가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아, 아, thank you. <laughs>
哎，我怎么给他钱？应该是，我怎么给他钱？应该是
아, 이렇게 또 타고 가네요.
冬阴功味。
이제 바로 불러주니까 이렇게 타고 가면 됩니다. 야, 근데
冬阴功，还是蛮钱的。你喜欢吃冬阴功？
오늘 시원하게 뱃놀이하고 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제 기차놀이 하러 갑니다.
我在买的那个。
이렇게 미녀들과 같이 다니면 이렇게 먹을 복이 생긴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과자도 먹고 많이 먹네요. 택시 기사와 협상을 해서 육백 바트로 나중에 네 명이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아, 여기 지금 매끄렁 위험한 기찻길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여기 거의 끝나긴 한데, 어, 여기 <laughs> 사람들 저기서 사진도 찍고 하네요.
냐옹. <laughs> 한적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이제, 어, 시장이 거의 끝마칠 시간이 다 돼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서로 걸으면서 이렇게 마주치게 되네요.
这边气候比较暖，水果比较甜。
아, 이 기찻길 걷나 보니까 옛날 어릴 적 이렇게 기찻길 따라서 걷던 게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또 아무 생각 없이 이거 선 따라 가지고 그냥 쭉 걸어가면 그냥 정신없이 갔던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게 진짜 거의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기차 오면 다 걷겠죠? 어, I have one. 시시에. 아, 역시 같이 다니면 먹을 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laughs> 아, 이렇게 간식 먹으면서 슬슬 이렇게 산책하면 좋은 것 같아요.
这是一个中国的一个还好玩的。
아, 이렇게 중간쯤 오면 이렇게 망고를 중심으로 이렇게 팔고 있네요. 아, 점심시간에는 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또 음식을 팔고 있네요.
我点
아, 일반 시장에서 이렇게 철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팟타이를 먹고 갑니다. 어, 뜨거우니까 이렇게 열기가, 어우, 어, 계란이 그냥 익어갑니다. 너무 미끄럽네요.
자, 파타야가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소스, 어, 주인장 아저씨가 또 준비해 주신 소스, 여기 또 소스가 있더라고요. 소스 받아가지고 파타야 먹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출출해가지고 뭐 좀 먹을래 했는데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또 기회가 나오네요. 여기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에 온다 그러거든요. 지금 막 도착한 그거라서 한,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먹고 일단 버스표를 미리 예매를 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쪽 가서 다시 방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아, 맛있네요 이거. 자, 이쪽으로 가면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아, 일단은 더워가지고 있었는데 비가 오면서 좀 시원해지네요. 어, 이번 기차가 다섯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한다 그래가지고, 근데 터미널 버스하고 시간차가, 아, 지금 마지막 버스가 다섯 시 있다고 하는데 그 끝나면 다음 버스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오늘 왔으니까 버스는 보고 가야 되겠죠? 아, 버스란다. 기차. 정신이 없네요. 날씨 더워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이제 그거 하고 나서 이제 저쪽 보고 이제 기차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기자기한 매크롱 <laughs> 기차가 조그만 게 있습니다. 아, 여기서 포토존이네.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가면 되겠어. 이렇게. 아, <laughs> 어, 이렇게 핸들도 있고 장난감 삼아서 이렇게. 오, 기차 다 봤네. <laughs> 어, 오늘 기차 다 봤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가면 되겠네요. 어, 이렇게 됐을까? 이쪽으로 마지막에서 여기 보니까 저기 이제 마지막으로 딱 기차가 멈추는 곳이네요. 어, 마지막에 오면 어, 노래할 것도 있고 이렇게 또.
삼십
วันนี้มันไม่ไปว่ะ วันนี้มันไม่ยอมไปอ่ะวันอะพอเผามันก็มองมันไปข้างหลัง
어. 하고 보자 보자 삼십 바. 아, 얼음이 아주 너무 많네. <laughs> 황깽 <laughs> 황깽. 어, นี่เป็นอะไร 셔괴.
เฉาก๊วย Yes.
어, 어.
รับอะไรดีคะ
아, 이렇게 비닐에 이제 담아서 먹을 수 있게 저희 좀 돌아다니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푼 필수죠. 네.
ขอบคุณค่ ะ
컵. 야, 그래서 이제 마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원하다. 뭐 젤리 맛이 나긴 하는데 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이거는 녹차 맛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저기까지 이제 철도 외에도 저렇게 야시장이 이렇게 펼쳐지네요. 어, 여기 배도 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또 선착장이 있네요.
어, 여기까지 하고 이제 슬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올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 천막들을 지금 이제 다 접고 있어요. 이렇게 천막을 접어갖고 이제 기차 다니는데 위험하지 않도록. 어, 벌써 아니, 시, 늦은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벌써 많이 접어놨어 이렇게. 어, 좀 있으면 이것도 이제 다 접히겠죠? 구름쟁이. <laughs> 어, 이쪽은 벌써 다 걷혔네요. 여기 얼마 안 남은 곳입니다. 여기 이제 기차 다니면서 싹 걷혀지는 거죠. 어, 천막들이 하나둘 걷히고 있습니다.
The train? Yeah. Coming from that side. From there. Yeah. Like this. Yeah. So where to wait? We go. Uh...
아, 이렇게 방송이 나오는구나.
โปรด ทราบ อีกสักครู่จะมีขบวนรถเข้าสู่สถานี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อันตรายที่อาจจะเกิดขึ้นจากขบวนรถด้วยค่ะ อีกสักครู่จะมีขบวนรถเข้าสู่สถานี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อันตรายที่อาจจะเกิดขึ้นจากขบวนรถด้วยค่ะ Please be careful about the danger of the train.
아,
Please be careful about the danger of the train.
바로 뭐 앞에서 이렇게 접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고 미리 다 접어놓네요. 아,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한 사십 분이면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슬슬 오겠죠, 좀 있으면. 어, 기차 소리.
โปรดระมัดระวังอันตรายที่อาจจะเกิดขึ้นจากขบวนรถด้วยนะครับ ขณะนี้กำลังจะมีขบวนรถเข้ามาจอดเทียบชานชาลาสถานี โปรดระมัดระวังอันตรายที่อาจจะเกิดขึ้นจากขบวนรถด้วยนะครับ
கரெக்டாக ஃபிஷ் மார்க்கெட்டை வந்து நிற்பீங்க. நம்ம இன்னும் தள்ளி நிற்கணும்.
와. 아, 애들 열심히 뛰어오네요. 야, 이제 도착했습니다. 야, 이 관광객들이 많고 사람 위험하니까 이 속도를 알아서 줄여주네요. 이렇게 천천히 해가지고 저기 도착하자마자, 야, 교통이 바로 시작됐어. 도착하자마자 막 달리네, 달려.